네, 제형솔로텍은 지난 금요일 5,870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네, 굉장히 좀 강한 모습이에요. 네, 계속해서 뭐 강한 흐름을 만들어 가고 있고요. 어, 뭐 우리 구독자님들은 다 아시겠지만, 제가 뭐 이런 구간에서 계속해서 제형솔로텍의 어, 어떤 단기적인 변동에는 우리가 좀 쫄지 말자. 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음, 그리고 제가 뭐 이런 구간들에서 계속 말씀드린 게 일단 1차 목표가 5천원을 말씀을 드렸는데, 네, 이미 5천원 훌쩍 뛰어 넘어서 그가 5,870원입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현재 이 5,870원 구간에서 어뭐 고가는 6,190원까지 갔어요 그죠? 지난 금요일 이렇게 보시면은 네, 고가는 6,190원이었고요. 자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좀 여기서 살펴봐야 되는 건 과연 고점 징후가 나오고 있느냐? 네, 이게 지금 가장 중요한 거겠죠, 그죠? 그리고 이렇게 좀어 단기간에 또 이런 급등세를 또 만들어내면은. 우리 구독자님들도 그렇고요 또 보유자들도 모두 다 음, 매도 욕구 네, 매도 욕구가 굉장히 좀 높아집니다. 자 그렇다면 다음 주에는 조금 좀 흔들릴 때 조금 흔들릴 때 이렇게 좀 매도세들이 나오는 경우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제가 또 한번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네, 이런 단기 변동 쫄지 말자라고 계속 말씀을 드립니다. 자제흥솔루텍 올해 어떻게 보면 황제주가 될 가능성을 충분히 가지고 있는 그런 종목이죠. 네. 그렇다면 그 이유는 무엇이냐? 이게 가장 중요하잖아요, 그죠 자, 작년에 다들 아시듯이 어, 국내 국내 증시를 주도했던 네, 주도 섹터 어떤 섹터였나요? 음, 다들 아시듯이 네 로봇 섹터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게 작년에 그냥 반짝하고 올해는 주저 안느냐? 아니죠. 올해 더 강한 흐름을 만들어낼 겁니다. 그렇다면 이 로봇 섹터, 특히나 이 휴머노이드 쪽에서 가장 강한 재료를 보유하고 있고 또 가장 강한 상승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종목은 과연 어떤 종목이냐? 자, 일단 올해 2026년은요. 네, 올해 2026년은요. 피지컬 AI의 원년입니다. 작년도 국내 증시 로봇 섹터가 주도를 했죠. 올해도 마찬가지다. 그리고 올해는 그동 그동안 이 인공지능이, 컴퓨터 속에 있었다면요실활활 네, 나오게 됩니다. 그렇다면 그만큼 더큰 폭의 부각을 우리가 더 기대해 볼 수가 있겠죠. 그죠 자, 지금 현재 이 o 머노이드 시장은요. m 네, 이 두뇌를 도맡고 있는 AI 플랫폼 그리고 이제 핵심 부품. 요두 가지 분야로 지금 나눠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AI 플랫폼은 우리가 미국 빅테크를 이겨내기 어렵습니다만, 이 하드웨어 쪽, 핵심 부품 쪽은 우리나라가 글로벌에서 가장 높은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액추에이터 관련해서는 삼성전자와 긴밀한 협력을 지금 현재 진행하고 있는 이제형 솔루텍이 더더욱 큰 부각을 받게 될 것이다라는 이야기를 제가 뭐 계속해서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 제형솔루텍과 함께 이 피지컬 AI 특히나 이 로봇 관련 부품 기업들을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이번 이 피지컬 AI의 원년 이번 기회를 잡는 투자자 그리고 놓치는 투자자의 계좌 격차는 네, 엄청나게 벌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그래서 최근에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께 안내해드린 종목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 계양전기란 종목인데요. 제가 이때 우리 구독자님들께 추천을 드렸는데요. 자, 제가 최근에 제 2의 계양전기를 네, 발굴을 했습니다. 오늘 이 종목, 제 2의 계양전기를 또 우리 구독자님들께 공개해 드릴 테니까요. 자, 이 종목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특히나 이 구간에서 어, 계양전기를 매수하지 못하신 그런 분들은 이 종목을 정말 좀 꼭좀 확인을 해 보셔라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계양전기 같은 경우에는요. 이 공시, 네, 공시가 나오면서 이렇게 강한 상승세를 만들어낸 거거든요. 자, 바로 이 로보틱스 모듈을 현대 트랜시스에 공급을 한다. 네, 요 공시가요. 12월 17일 날 나왔습니다. 작년. 요때 나왔어요. 요때. 그러니까 이상한 가가치기 전날. 네, 요날 나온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공시들 절대 놓치면 안 된다. 충분히 매수 기회를 주고 이런 급등을 만들어냈다라는 걸 우리가 알수 있고요. 그리고 또 여기서 우리가 체크해 봐야 되는 건요. 네, 이 공시가 나오기 전에 몇백억 수준에 불과했다. 네, 이 시가총액이요. 굉장히 저 시총 종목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강한 상승세를 만들어낼 수 있었는데 제가 이번에 발굴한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글로벌 빅테크와의 어떤 협업이 기대되고 그리고 또 시가총액이 굉장히 지금 현재 작은 수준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남들보다 좀더 빨리 준비를 잘할 수 있다면 이런 급등을 또다시 한번더 만날 수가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제가 영상에서 공개해드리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이 종목으로 이번 달 급등 수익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다시 재용솔루텍 들어와서 보시면요. 어 지금 뭐 이렇게 우리가 거래 대금을 봐도 이렇게 보면 요 당시 커 터진 요 당시 거래 대금보다 요렇게 네요 당시 요 당시 지난 어, 목요일 금요일 나온 거래 대금 차이가 나죠 그죠? 그만큼 세력의 이탈은 적은 지금 현재로선 보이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되고요뭐 물론 어, 제가 좀 예상하고 있는 건 이렇게 좀 주봉으로 보잖아요. 그러면 다음 주 정도는 조금의 좀 어떤 어, 조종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이렇게 좀 어, 아래 꼬리가 달리는 그런 음봉이 어, 나와 줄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요. 이 주봉상 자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일곱 개죠. 그죠? 네. 칠연속 양봉이 나왔습니다. 그렇죠? 네, 주봉 기준으로 칠연속 양봉이 나왔어요. 자 그렇다면 조정, 조정을 주는 양봉이, 음봉이 하나 정도는 지금 나와줄 수 있는 구간이에요. 그런데 이 구간에서 아마도 대부분의 보유자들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강한 매도욕구를 느끼게 될 겁니다. 그런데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좀 참아야 된다. 네, 그리고 나서 이런 강한 급등을 다시 한번 기다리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일단은 지금 현재 요 구간에서 조금 좀 네, 기간 조정이 좀 있다가 살짝 이렇게 흔드는 그런 움직임 이런 무빙이 나와줄 수 있습니다. 요런 무빙을 우리는 조심해야 된다 라고 다시 한번 또 말씀을 드립니다. 자, 제형솔루텍 제가 뭐이 종목을 음, 우리 구독자님들께 소개해 드린 게요 구간 때서부터거든요. 네. 이때부터 제형솔루텍이 휴머노이드 네. 액츄추이터터장장진출출할할이이라라는 이런 인터뷰 기 t 들이좀 나왔고요. 뭐 물론 a 머노이드뿐만 아니라 자율주행에도 도전을 할 것이다라는 것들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11월 24일이었나요? 네 베어링 네 베어링 액추에이터 관련해서 특 a 소식이 나와줬죠. 제자 t 특 a 가나오자마자 우리 구독자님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네이 베어링 액추에이터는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제품이 아니다. 네 스마트폰에는 베어링이 들어갈 일이 없다. 어디에 들어가야 되느냐? 바로 이 로봇에 들어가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곧 양산을 앞두고 있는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굉장히 좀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고 계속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특히나 이 제형솔로텍 같은 경우에는 이 삼성과 굉장히 좀 밀접한 그런 네, 관련이 있죠. 삼성의 어떻게 보면 핵심적인 파트너사 중 하나입니다. 뭐 단순 하청업체가 아니에요. 지금 현재 삼성 스마트폰 액추에이터의 대부분을 전량 납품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액추에이터에 대한 기술력만큼은 지금 전 세계적인 그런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다고 알려진 회사기 때문에 지금 삼성이 이 로봇 생태계, 로봇 생태계를 구축하려고 굉장히 지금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협력사들의 그런 도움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삼성과 굉장히 좀 긴밀하게 어떤 이런 로봇 액추에이터 관련된 내용들을 논의하고 있고 곧 관련된 내용들이 나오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요재형솔루텍 올해도 계속해서 관심을 갖고 지켜봐야 되고요. 특히나 올 1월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현재 재형솔루텍은 약간 조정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자 조정을 받을 때 우리가 차분하게 지켜보면 되고요. 이 1월 단기적인 급등 수익이 나올줄수 있는 또 다른 종목에 우리가 또한번 관심을 가져보자. 제가 그 말씀드린 음, 저 개인적으로는 가장 기대가 되는 요 종목을 지금부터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어떤 종목을 매수할지 다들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제가 오늘 대박 날 종목 급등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제가 어떻게 이 종목을 찾았는지 그 비법부터 좀 먼저 말씀을 드리면요. 국내 증시에도 돈을 많이 번 유명한 개인투자자들이 있죠. 뭐 주식농부라든지 주식인목민 그리고 시간여행 같은 그런 활동명을 가진 주식투자자들이 있습니다. 특히나 이 시간여행 tv라는 유튜브를 운영하는 이 김민규씨 네 김민규씨를 혹시 알고 계시나요? 자 28살에 주식으로만 무려 620억을 벌었다고 합니다. 자 이분이 쓴 책이 있죠. 네 지금 현재 주식이 좀 많이 어렵거나 아직 주식으로 수익을 좀 많이 못 보셨다면 저는 이 책을 한번 좀 읽어보시라고 꼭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저도 이분이 쓴 책을 통해서 음, 계좌 역전 그리고 저만의 핵심 기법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할수 있습니다. 자, 이분의 기법의 첫 번째 핵심은요, 네, 소형주만 매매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릴 이 종목도 소형주입니다. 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이런 주식들, 이런 대형주들은 안정적이긴 합니다만, 네, 수익률이 그렇게 크진 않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소형주에 좀더 집중을 하는 겁니다. 자, 주식을 시험점수라고 비교를 해보면요. 90점짜리가 99점이 되는 건 정말 좀 어렵겠죠. 그죠. 그런데 30점짜리가 50점이 되는 건 훨씬 더 쉽습니다. 당연하잖아요. 그죠. 이 기법은 바로 30점짜리 주식을 찾는 겁니다. 삼성전자가 90점이라면 제가 오늘 드릴 종목은 이제 막뭐 10점, 20점, 30점 이렇게 된 종목입니다. 저는 이게 80점까지도 갈수 있다고 봅니다. 자, 외국의 전설적인 투자자 피터 린치죠. 다른 조건이 같다면 소형주 투자가 유리하다. 가장 높은 수익은 소형주에서 나온다. 무조건 수형주에서 가장 큰 돈을 번다는 얘기잖아요. 자, 그렇다면 이 소형주 중에서도 조건이 좀 있죠? 낮은 시가 총액을 가지고 있으면서 이익이 나고 있는 종목이어야 됩니다. 그리고 과거에 급등을 했던 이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만큼 과거에 어떤 내용으로 인해서 부각을 받았던 종목들이 다시 한번더 급등을 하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급등을 할수 있는 그런 테마와도 연관돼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럼 이 종목은요 먼저 재무부터 보면요 지금 현재 막 흑자 전환에 성공한 종목입니다. 드디어 돈을 벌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자 이게 의미하는 바는요 빵점짜리가 이제 막 10점, 20점을 받기 시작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더 크게 오를 수가 있는 거죠. 자 차트를 보면요 어, 보통 놈이 아니에요 이 놈이 자 3천 원대였던 주가가 네, 2만 원대까지 아주 강한 그런 급등흐름을 만들어낸 그런 경험이 있는 종목입니다. 강력했던, 끼가 있었던 놈이죠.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차트 보세요. 네. 계속해서 차트는 하락세를 보이다가, 이제 막, 이제 막 지금 현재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고개를 살짝 들기 시작했죠. 그죠? 자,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바닥 구간에서 세력의 매집 흔적이 확인이 된다. 자, 그러면, 그러면 이세 번째. 지금 트럼프 정부는 이 로봇 분야 행정 명령을 추진하죠. 중국에게 이 로봇 산업의 주도권을 뺏기지 않기 위해서 이 정부 차원에서 막대한 자금 지원뿐만 아니라 이 정책적인 부분에서도 전폭적인 지원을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원이 골딩스도 이 메타와의 협력 소식이 시장에 노출되고 한참 있다가 폭발적인 상승을 보였는데요. 이 종목도 지금 현재 이 재료가 나오고 나서 그렇게 큰 주목을 받지는 못했습니다. 그런데 앞으로 이 재료가 엄청나게 폭발적인 상승을 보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바로 이 테슬라 옵티머스의 가장 강력한 경쟁 상대죠. 네, 이 피규어 AI라는 이 로봇 회사와의 협력인 거죠. 자, 이렇게 시장에서 빵하고 터트릴 재료가 있는 종목입니다. 자, 그럼요. 아까 제가, 저 제가 이 종목 30점에서 80점까지 갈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몇 배나 오를 수 있을까요? 과거 3천원에서 2만원까지 갔던 힘을 우리가 기억해 본다면 이번에도 충분히 가능하지 않겠느냐 그리고 그 이상도 가능하지 않겠느냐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유튜브 영상에서는 말씀을 못 드리고 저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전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종목 확인하시는 방법은요 딱 클릭 세 번만 하시면 바로 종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모바일로 보고 계시는 시청자님들은요 전초화면 말고 작은 화면으로 돌아가셔서요. 아래 보시면요. 설명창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이 더보기를 한번 클릭해 주시고요. 그럼 설명창 바로 위에 나오는 이 파란색 글씨 링크가 보이시죠? 이 링크를 누르시면 바로 저한테 연락을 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바로 문자 화면으로 넘어간 게 보이시죠? 여기에서 그냥 문자 전송 버튼만 눌러 주시면 됩니다. 뭐 귀찮게 이런저런 글 쓰실 필요도 없고요. 그냥 간편하게 전송 버튼 하나만 클릭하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혹시 TV나 PC로 시청하고 계시면요 잠깐 영상 스톱하시고 제 전화번호 010 5796 7921이 번호로 직접 급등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영상 잠깐 멈추시고 지금 바로 보내시고요. 그리고 이 종목은 워낙에 좀 요청을 주시는 구독자님들이 많아서 일정 인원 이상에게 제가 보내드리게 되면 혹시라도 시세에 영향을 줄수 있기 때문에 언제 영상을 제가 내릴지 모릅니다. 그래서 지금 바로 보내주시면 확인하는 대로. 제가 답장으로 바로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대신 저희 구독자님들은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혹시 아직도 구독을 안 하셨다면 구독까지 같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종목은 제가 지난 7월에 추천드렸던 이 HJ 중공업보다 더큰 상승을 우리가 기대해볼 수 있으니까요. 네 이번 종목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요. 이 인공지능 산업에서 절대 남보다 뒤쳐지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부분들을 더더욱 더 더욱더 관심 깊게 지켜봐야 되는 거고요. 내가 얼마나 관심을 갖느냐에 따라서 우리 계좌의 크기가 달라진다는 부분을 네, 꼭 한번 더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공개를 합니다. 앞으로 주식투자를 하시면서 평생 나만의 무기가 될수 있는 검색식을 하나 말씀을 좀 드리는데요. 이 검색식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급등 가능성이 있는 이 소형주를 네, 미리 포착하는 그런 검색식입니다. 저도 이 검색식으로 계좌 역전을 경험하기도 했고요. 그래서 검색식 이름도 계좌 역전 포착입니다. 이 검색식만 잘 이용하시면요. 아마 구독자님들도 계좌를 폭발적으로 빠르게 성장을 시킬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핵심 내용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요. 일단 우리가 기준을 먼저 잡습니다. 네, 소형주라고 말씀을 드렸죠. 네, 일단 2천억 이하. 네, 시가총액 2천억 이하 종목들이에요. 그리고 최근에 거래 대금이 들어오면서 막 세력들이 준비를 하고 있는 그런 종목이어야 합니다. 우리가요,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요, 뭐, 세월아 내월아 하고 계속 기다릴 수는 없기 때문에 바로 세력들이 급등을 시키기 위해서 바로 임박한 네, 그런 종목들, 그런 종목들을 우리가 미리 찾아내는 거죠. 자, 그럼. 이검색 시기 그동안 어떤 종목을 포착했는지 살펴보면요. 제가 이렇게 띄어 놨는데요. 자, 지금 현재 이 9월 5일이죠. 네, 9월 5일 날 찾아낸 종목들이 이렇게 딱두 종목이 있는데 네. 지금 현재 c p 시스템입니다. 이 c p 시스템은 보시면요. 9월 5일은 요날 네 요날이거든요. 이렇게 보이시죠? 네, 9월 5일 날 이렇게 포착을 했습니다. 자, 이날 포착을 해서 네, 엄청난 좀 급등이 나왔죠. 그죠? 우리가 종가에 매수를 했다고 하면요 약간 1,855원이니깐요 뭐 국가 기준으로 따지면 은80% 네, 넘는 그런 급등을 보였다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거래량이 들어오고 조정을 받은 다음에 네, 바로 이렇게 강한 상승세를 만들어낸 걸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또 볼까요？rf 모트리얼즈죠 네, rf 모트리얼즈도 RF 이렇게 보시면 네, 8월 29일 날 이렇게 포착을 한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8월 29일이 요 날이거든요. 네, 요날 요렇게 보이시죠. 네, 8월 29일 7,070원이 종가고요. 네, 아주 강한 그런 급등을 바로 만들어낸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 KSP를 보시면요. 8월 19일 날 이렇게 검색이 됐어요. 검색이 됐는데 자, 8월 19일이 요 날이거든요. 요날 이제 이렇게 검색이 되는데 에, 요렇게 저가를 깹니다. 바로 이봉. 이봉이 이제 기준봉이에요. 그런데 이봉. 예, 네, 저가를 이렇게 보시면은 요때 이탈을 하죠. 네, 이렇게 이탈을 한걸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 물론 그 이후에도 급등이 나오긴 나왔어요, 이 종목도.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또 아쉬워하시는 네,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네, 우리가 매매를 할때 가장 중요한 건 이런 원칙, 네, 이런 원칙을 지키는 게 가장 중요하다. 네, 이 원칙을 어기면요, 그때부터 매매가 꼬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 원칙을 꼭 지키실 수 있는 분들만 이 검색식을 활용해서 종목을 포착해서 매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뭐 하나만 더 볼까요? 네, 요것도 이제 8월 27일이죠. 8월 27일은 7일은 네, DK락을 잡아냈는데요. 8월 27일이 바로 요 날이거든요. 요날 이렇게 네, 포착이 되고 나서 그리고 그 이후에 이런 강한 흐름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그런데 당연히 뭐 매일마다 이렇게 다 급등주를 포착하는 건 당연히 아니고요. 또 갑자기 테마주가 우르르 급등할 때 있잖아요. 뭐다 같이 동반상승할 때 그때는 또 많이 포착이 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노하우를 알려드리면요. 종목이 어, 한두 개 정도 포착이 될때 그때 시장에 어떤 테마가 가장 부각을 받는지 그런 테마 관련된 뉴스를 한번 정도 살펴보시고 아이 테마가 앞으로 계속해서 시장에서 관심을 받겠구나 이런 부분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럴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 위주로 매매를 하시게 되면요 훨씬 더 빠르게 수익률이 높아지실 겁니다 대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원칙은 꼭 지키셔야 되는 거죠. 자, 그럼 이 검색식을 활용해보고 싶으신 분들께 제가 어떻게 하는지 방법을 말씀을 드리면요. 어, 제가 이거를 일일이 다 방송에서 말씀을 드릴까 하다가 영상이 또 너무 길어지더라고요. 또 우리 구독자가 아닌 분들도 영상을 볼 수가 있는데 제가 굳이 구독자 아닌 분들한테까지 이걸 공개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검색식에 포착되는 종목들을 제가 한달 동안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식에 나오는 종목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은 사람들이 한 번에 매수를 하게 되면 수급이 꼬이는 그런 경우가 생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선착순으로 신청해 주신 구독자님들께는 한 달간 종목을 보내드릴 테니까요. 급등주 단타 매매에 관심 있는 투자자분들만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이시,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5796-792... 1, 2 번호로요. 저한테 역전 이렇게 딱두 글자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전부 무료로 네, 제가 드리고 있지만요. 어, 대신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는 네, 한 번씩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더 말씀을 드리면요. 정말 필요하신 분들만 신청을 해주세요. 뭐 예를 들면요. 주식투자를 오래 하셨지만 수익이 잘 나지 않으시거나 최근에 별로 재미를 보지 못하고 계시거나 뭐 이런 분들이 아무래도 좀 필요하시겠죠. 자 수익 잘 나고 있는 우리 구독자님들은 좀 참아 주시고요. 꼭 필요하신 분들만 요청 바랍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